안녕하세요. 오늘은 빵을 만들 거예요.
무슨 빵을 만들어요?
식빵이요.
식빵이요.
네, 엄마랑 예준이랑 같이 만드는 식빵인데.
네.
동생이라고 해. 밀가루랑 빵이랑 이 빵이 발효 다 된 빵이랑
동생이라고 해. 동생이라고요.
이 버터가 필요해요. 그리고 소금이요.
그렇구나. 헉, 소금도 들어갔어요.
우리 동생도 같이 만들 거예요.
예준이도 할 줄 알아요?
네.
빵을 몇 개 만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아니, 제가 할게요. 8개요.
8개예요?
이것도 이 버터도 8g이에요.
조각이에요? 8조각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sprinkle 해볼까요?
네.
좋아요. 그러면 밀가루를
조금 퍼가지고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조금씩. 그리고 손으로 톡톡 쳐주세요. 그렇죠. 예준이도 한번 해볼까요?
자, 같이 해요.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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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한 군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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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 디, 디.
와, 근사한 빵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서로서로 엄청 잘하네요.
여기 놓으세요, 예준이.
이야,
이게 제일 악인데. 받고 싫어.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죠?
그냥 빵 만들고 있어요.
빵 만들고 있죠? 근데 지금 엄마가 하는 게 뭐죠?
네. 칼집 내는 거예요.
빵 안에다 칼집을 내고 있죠? 여기다 뭘 낄 건가요, 오늘은?
버터요.
저요.
우와, 버터도 준비됐어요, 다들?
네.
네. 이것도 해야죠.
이거 다 했어요. 여기 하나 남았네요, 이제.
뒤집어졌네요.
야, 칼집도 완벽하게 냈고요.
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하고, 네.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피핑.
와, 예은이 잘하네요. 지금 뭘 올리고 있어요? 빵 위에?
버터요.
이야, 이거 버터 진짜 먹어봤어요?
안 돼.
무슨 맛이었어요?
짠맛이야.
짠맛이요. <laughs> 이게 엄마가 무슨 버터라 그랬죠? 무슨 버터?
솔트 워터.
Salted butter라고 했죠?
네.
맞아요. 예준이도 마지막 하나 해봐요. 오, 잘했어요.
다 했네요. 그거는 그냥 친구들끼리 나눠 먹어요. 누나 반 줘야죠, 누나.
아니, 여기 하나 있는데.
그럼 그거 먹어요.
엄마 손.
손.
빵이 너무 기대돼요.
야.
15분만 기다리면 돼요.
진짜요? 15분 뒤에 빵이 완성돼요?
네.
이야, 맛있겠다. 예준이도 먹고 싶어요?
네.
엄마 보고 얘기해야죠.
네.
근데 얼굴이 그게 뭐예요? 뭐가 이렇게 잔뜩 묻었어요?
그건 밀가루예요. 예준이 밀가루.
내 밑가요 지켜야 돼.
안 돼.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고개 들어보세요.
아니, 우리 지금 반죽이 왜 자꾸 늘어나요? 응? 어떻게 된 거예요? 물을 얼마큼 넣어서 이렇게 됐어요?
많이 나서요.
아니, 지금 아까보다 훨씬 많아지고 넣고 넣고 또 넣고.
네.
제로.
자, 그럼 빠빠이.
<laughs>
3편까지 끝입니다.
3편까지 끝났어요, 벌써?
네.
<laughs>
빵 굽는 거 4편까지 있는 거예요?
4편까지.
여기 다 붙었다.
그러면 아까 엄마가 어떻게 했죠? 아니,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손으로 풀까? 드디어 4편까지 왔어요. 이제 맛있게 먹을 차례예요.
근데 빵이 좀 탔나 봐요?
네.
색깔이 왜 이래요?
검정색이긴 해요.
<laughs> 그래요, 그러면.
쿠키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그건 탄 거가 아니라 바삭바삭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예은이 벌써 맛 봤어요?
네.
무슨 맛이에요?
치즈 맛이요.
치즈 맛? <laughs> 색깔이 이거 그냥 안 까만데 되게 까맣게 나오네. 빵 맛이 어때요?
야야.
빵 맛이 어때요?
야야.
맛있는 맛이에요.
달콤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